바람이 차가운 밤 달빛 아래 널
그러게요. 정말 그쪽한테 반항이라도 한 건가?
나한테 고백하는 거야?
내가 생각해도 이상하긴 한데 관심이 가는 건 맞아요.
21세기 입헌군주제 대한민국을 배경으로 한 로맨스 드라마 21세기 대군부인. 모든 것을 가진 재벌이지만 평민 신분인 여자와 신분은 왕족이지만 아무것도 가질 수 없는 남자. 여기에 믿고 보는 아이유와 변우석의 조합까지. 아이유는 재벌가의 둘째 딸 송희주 역을, 변우석은 왕의 둘째 아들 이안대군 역을 맡아 벌써부터 기대감을 모으고 있는데요. 2016년 달의 연인 이후 9년 만에 다시 만난 두 사람의 미친 케미. 지금부터 21세기 대군부인을 미리 만나보겠습니다.
아침 햇살이 빛나는 그날 그대의 미소 내 맘을 사로잡아 밤하늘 별빛 속에 약속처럼 함께하는 그날을 기다려.
일단 밥 먹으면서 얘기하죠. 그쪽 챙기느라 어제 저녁부터 계속 굶어서.
꽃이 피는 고궁의 정원에서 손잡고 걸으며 서로를 느껴 바람이
내가 골라준 구두 신고 내가 오길 기다렸잖아.
비즈니스 파트너라면서요, 우리.
불어오는 저 멀리서 그대의 숨결이 나를 감싸네.
후에는 운현궁에서 세종로를 잇는 가례 행렬이 있을 예정인데요.
내 맘속 깊이 스며드는 사랑 영원히 함께 있고 싶은 마음 운명처럼 다가온 이 순간 너와 나의 사랑 지금 시작해.
이미 수많은 시민들이 가례 행렬을 기다리면서.
기자 따라 붙은 것 같아. 너 먼저. 아니, 내가 먼저 나갈 테니까 천천히 마시고 가. 연락 할게.
그대와 함께 있는 이 시간 모든 것들이 아름답게 보여.
다시 만나서 얘기하자.
그 어느 순간보다 더 특별해.
그 사람들은 이 결혼식에 아주 아주 돈을 많이 쓸수록 마음이 편해질 거거든.
너와 나의 이야기는 계속돼. 눈부신 그대의 눈동자 속에 반짝이는 우리 둘의 미래.
결혼식인데 블링 블링 해야지.
어떤 시련이 온다 해도 우리 갈라놓지 못할 테니. 내 맘속 깊이 스며드는 사랑
신고 좀 하려고요.
현금 40억이 있는 걸 알았으면은 자기가 꿀꺽해야지 저걸 신고를 왜 해?
영원히 함께 있고 싶은 마음 운명처럼 다가온 이 순간 너와 나의 사랑 지금 시작해.
남자친구 없는 거 맞아요? 자꾸 생각나고
바람에 실려온 향기 내 이름을 부르며 저
걱정되고.
쨍쨍 하나 해가 지나
달이 비추는 곳 다시 널 찾아가리.
그 바다가 그 바다구만.
천년을 기다린 후 너와 나의
그쪽을 택하셨네요. 아주 비싸게 값을 치르셔야 할 겁니다.
가르던 맹세 우리의 사랑 영원히.
아침 같이 먹죠.
귀한 사랑이란 말 갈라놓을 순 없네.
원래 마지막 하나 남은 게 제일 맛있는 거야.
운명처럼 하늘을 가리던 맹세 우리의 사랑 영원히. 귀한 사랑이란 말 우릴 갈라놓을 순 없네 없네. 시간을 넘어선 곳에 너와 나 다시 만난다 영원히.
너는 그렇게 얘기해 줄 줄 알았어.